지금 얼마나 변화 와중에 우리가 있는 줄 아세요? 그럼 새로운 판이 만들어지는 거는 어떤 거를 잘해서 이런 포상을 받게 된 것 같으세요?
수영을 잘해서 <laughs> 그런 포상을.
수용을 잘한 게 10, 20, 30이고 제가 보는 가치는 현존의 가치예요.
아, 그래요? 아,
바로바로 실행할 수 있는, 응? 사실 세션이 그거를 가장 좋게 할 수 있는 방법이기는 하거든요.
음,
바로바로 이슈가 올라왔을 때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는 최고의 그 내 내면의 이 이점을, 응?
음,
베네핏을 끌어내 가지고 할 수 있는 그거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그러니까 아까 이제 그 휴게소 얘기도 했지만 휴게소의 가치에 대해서 우리가 비싸고 뭐 저를 별로 친절하지 않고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저는 오늘 그거를 절감하고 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딱 필요할 때 그게 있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저는 고속도로 가다가도 이게 뭐가 해야 되겠다 그러면 차를 멈춰서 한다 그랬잖아요. 그거 하기 쉽지 않아요, 사실. 그러니까 그리고 트레이딩도 그래요. 제가 그러니까 갑자기 이렇게 코인이 오를 때도 있고 떨어질 때도 있거든. 오를 때도 그때 사지 않으면 또 떨어지거든. 그러니까는 제가 이 코인 트레이딩이 200대로 올라와 버렸거든요. <laughs> 이게 어디에서 오냐면은 현타법이 현타법. 바로바로 올라갔을 때 팔고 내려갔을 때 사고, 그리고 오르면은 다시 더 오르더라도 일단 팔고 봐요. 그리고 또 사고 있어, 나는.
음,
이게 200점대로 올라가는 그 비법이에요.
아,
그 대신 이제 깨어 있어야만이 그거를 아주 민감하게 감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이렇게 분석 안 해요. 탁 봐서 형태를 봐. 이 파장의 형태를. 이렇게 너무 기울어져 있다면 더 떨어지겠구나. <laughs> 이게 안정적으로 있으면 더 올라가겠네. 뭐 이런 그게 감이 있어요.
음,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안 맞을 때도 있고 뭔가 일을 하고 있을 때는 그 타이밍을 못 맞출 때도 있고 그렇기는 하는데, 어쨌든 이게 그 트레이딩 능력이 높게 나와요. 그리고 희한하게도 뭔가 돈 쓸 일이 있으면은 코인이 올라. 팔으라고.
음,
<laughs> 그게 이것도 웃기는 일이야. 그리고 돈이 좀 생겼다 그러면 또 떨어져. 들어가라고.
어,
이게 어떻게 이게 되겠어요? 이 우주가 꼭 내 마음을 아는 것처럼. 그게 surrender예요. 내가 너 큰 줄기에 내가 맞출 테니까, 그런 암묵적으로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머리로 조절 못해요. 그냥 나를 바치는 거야. Surrender는 나를 바치는 거거든요. RR이 그 우주의 흐름 속에서, 그래서 상태가 가장 좋을 때 내가 이렇게 골라잡는 그런 식인데, 저의 요즘은요 진짜 하늘을 나는 것 같은 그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기분이 너무 너무 좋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지금 기적을 맞고 있구나 그 느낌이 있어요. 기적 속에 있구나 이 느낌이. 이게 깨어있지 못하면은, 그러니까 설사 좋은 일이 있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깨어있지 못하면은 이게 긴가민가 하면서 그냥 훅 눌렀는데 일이 벌어질 수도 있고, 그런데 저는 아, 이걸 누르면 그게구나, 이게 이제 알아지는 거예요. 이 느낌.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모르고 가서 우연히, 그러니까 우연, 필연이지만 우연처럼 느끼는 그 길목인데, 지금은 그게 화살이 가는 게 지금 보인다고 내가 그랬잖아요. 화살이 가는 게 보이는 게 나는 99, 8, 7, 6, 95%가 보여요. 그러니까 5%만 놓치는 거예요. 화살 가는 거를. 어? 그러니까 이 파장이 일거져서 200 몇 퍼센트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돈 자산 운영 능력이 엄청난 거죠. 그러면은 코인에서만 그러냐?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근데 이 걱정을 하면서 가면은 오히려 이제 그 일이 안 되는데, 기분이 좋으면은 이게 피곤하지가 않거든요. 그러면은 결정할 타이밍에 제대로 결정을 한다고. 내 상태를 기분 좋게 유지해야 되는 거는 뭐 때문에 그래? 그러면은 하나 있을 그 결정 타이밍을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때 잡혀 있으면은요, 나가리 되게 되어 있어요. 어? 근데 그때 기분이 좋으면은 이게 보인단 말이에요. 다 알면서 들어간단 말이에요. 아, 이거 들어가면 꼬리야. 뭐 이런 식으로 알고 들어간다. 그 타이밍을 위해서 항상 기분 좋게 있는 거예요. 그게 깨어있다라는 얘기예요. 기분 좋게 있다가 결정적일 때 이 잡치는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후회하고, 어? 기분이 딱 좋았는데 뭔가 기분이 나빠지려고 그러면은 일단 스탑을 해. 그때 바로 결정을 하지 말고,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까지 잘못 살아온 거는 언제든 대가를 지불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결정할 때 그게 삑사리가 나는 경우도 있다고. 잘 나가다가. 이게는 균형력의 작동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든다 그러면 일단 멈춰. 그러니까 애들한테 뭐라고 꾸지람을 하려고 그랬는데 아, 이거 아니지 해가지고 띠링띠링 이게 경고가 알람이 뜰 때가 있어요. 근데 그걸 무시하고 그냥 하면은 작살이 나는 거지. 근데 그때 이렇게 여유가 생기면서 아, 좀 기다려보면은 이 감정이 가라앉거든. 감정이 치받쳤을 때 결정하면 이게 나가니까. 그래서 이제 훈련을 하면 depth가 또 깊어지고 깊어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삶이 지금 무지막지하게 변동장 속에, 우리 삶 자체가 변동장이에요. 코인만 <laughs> 변동장이 아니고 주식만 변동장이 아니고 우리 지금 삶이 우리 그 변동장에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변동성이 얼마나 지금 변동성이 크냐면은 10, 20, 30, 40, 50, 60, 70, 80, 90, 110, 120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인드로 컨트롤할 수 있는 그 범위를 넘어섰다는 얘기예요. 20%. 이 마인드로 이게 제어가 되겠어요? 이제는 가상현실 공간으로 우리가 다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지금 다 융통해서 지금 다 달리게 하고 있어요. 근데 아유 모르겠다 하고 막 가는 것과 알고 이렇게 제 길을 가는 것과 뭐가 다르겠어요? 근데 삶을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알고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알고 가려면 깨어 있어야 된다. 인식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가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에이 모르겠다 들이다 하고 그다음 막 갖다 들이대면서 가면은 뭐 그래도 우연히 맞을 수도 있고, 가끔가다 대박이 나는 게 로또도 맞고 막 그런 것들이 이제 그럴 수 있는데, 이게 하나를 하나를 갖다가 그렇게 정교하게 이렇게 내가 결정을 할 수 있다면 그 느낌이 저한테는 그게 드는 거예요. 그 결정의 정교함이 99, 98 정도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이게 보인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새로운 장이 펼쳐지는 거야. 이거 에너지는요, 그대로 적용이 돼요. 내가 헛짓하지 않는 한은, 삑사리 나지 않는 한은. 일론 머스크는 이미 그렇게 하고 있죠. 그 사람은 아주 또라이잖아요. 다 이렇게 끌어내리고 하지 말라고 하는 것만 하잖아요. 근데 잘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이콘이 이제 그렇게 돼야 돼요. 우리가. 응? 따라하려고 하지 말고, 지금은 새로운 것을 할 수 있도록 이게 변동이 되잖아요. 변화가 초래되어지는 게 그거 하라는 얘기거든. 근데 그거 저항하고 하던 것만 하려고 그러면은 이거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엔진을 돌려야 돼. 응? 신동력을 돌려야 되는데, 근데 이제 기분 좋게 갈 수 있어야 돼. 여기서 이제 꼬라지면은 엎어지기가 십상이니까 이 주도권에 헌신하고 현재 현존할 수 있는 이 에너지는요, 세상을 다 갖는 비법이에요. 그러니까 비법이라고 그러면 일부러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그 주도권으로 다 깔려지는 거예요. 이 어마무시한 기하학적 선상에서 내가 움직이는 거예요. 진짜 내가 갈 길들을 이렇게 하면은 진짜 뽕 맞은 것 같은 그 듄의 스파이스가 이를 걷는 것 같은 그 느낌이 들 거란 말이에요. <laughs> 눈이 파래지지 않을까 싶은, 눈도 좋아지고. 근데 이런 세상을 우리가 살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우리가 얼마만큼 이렇게 궤도 진입을 했느냐가 초감각 수준으로 알아보라 할 수 있다는 초감각 지수. 그런 기하학선상에서 우리가 보이지 않지만은 내 몸을 움직여서 정확한 그 궤도에 진입하는 거.